안녕하세요, 데일리 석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펜필드 매장에 나왔습니다. 펜필드가 올해 패딩이 진짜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펜필드에서 출시한 패딩들을 입어보러 매장에 나왔습니다. 첫 번째로 착용한 패딩은 요 카라코람 패딩인데, 펜필드 제품이 카라코람 중에서도 타 브랜드 대비 되게 잘 나왔더라고요. 후드 안쪽에는 이렇게 다 퍼가 달려있고, 위에 이런 포켓, 하단에 포켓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 일단 착용했을 때 착용감이 너무 좋고, 솔직히 요즘 패딩들 보면은 우모량이 많이 줄어서 아 예전만 못하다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펜필드는 이런 빵빵한 느낌도 너무 좋고, 입었을 때 몸에 착 감기는 느낌이랑 이런 bulky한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팔 부분에 이렇게 가죽, 펜필드 로고가 이렇게 가죽 패치로 들어가 있고, 패딩을 다 채웠을 때는 이렇게 단추로 여밈이 되어 있어서 이런 디테일적인 것도 굉장히 좋았고, 일단 무엇보다 굉장히 따뜻합니다. 저는 패딩의 본질은 빵빵하고 따뜻해야 된다라는 생각인데, 펜필드 제품은 일단 굉장히 빵빵하고 따뜻합니다. 착용했을 때 전체적인 느낌은 이런 느낌이고, 이 제품은 덕다운으로 되어 있고 비율은 8대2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컬러는 제가 입고 있는 이 브라운 컬러랑 이 버건디 컬러, 그 다음에 이 올리브 컬러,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자세히 보여드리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원단감이 되게 특이합니다. 나일론 소재인데 나일론 소재에 garment washing을 한 듯한 느낌의 약간 빈티지한 느낌의 나일론이고, 일단은 되게 바스락거리면서 내구성은 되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클래식한 디자인의 패딩 알아보셨던 분들은 펜필드에서 요 카라코람 요 패딩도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정말 빵빵하고 따뜻합니다. 패딩의 본질에 충실하다. 제가 두 번째로 착용해볼 패딩은 봄버 스타일의 패딩입니다. 이 제품인데 이게 진짜 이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패딩을 입으면 이런 느낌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딱 크롭한 스타일의 봄버 다운 자켓이고, 지퍼는 two-way로 되어 있어서 열어서 연출할 수가 있어요. 이 제품을 딱 처음 입었을 때 느낌은 진짜 무지막지하게 빵빵하다, 엄청 bulky하다, 이런 느낌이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패딩의 본질은 빵빵해야 되고 따뜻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제품은 디자인도 예쁜데 엄청 빵빵합니다. 입었을 때 진짜 무슨 침낭 두르는 것처럼 몸을 싹 감싸주는 느낌이 진짜 너무 좋고, 이런 원단감도 보시면은 ripstop 조직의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어서 뭔가 아웃도어스러운 느낌도 들면서 이런 포켓 디테일 때문에 클래식한 느낌도 들지만 패딩으로서의 본질은 놓치지 않은 그런 패딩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컬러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올리브 컬러랑 요 브라운 컬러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왔습니다. 진짜 되게 따뜻한 항공 점퍼, 되게 따뜻한 블루종 요런 느낌도 들면서 진짜 요런 크롭한 기장으로 보온성이랑 스타일을 다 챙겨간 아우터를 찾고 계셨던 분들은 펜필드에서 요 봄버 다운 자켓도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팔에 이렇게 셔링 잡힌 느낌이 있거든요. 이렇게 셔링 잡혀 있는 느낌이 진짜 예쁩니다. 엄청 예뻐요. 요런 거. 그래서 진짜 트렌디하면서 따뜻한 그런 패딩 찾고 계셨던 분들은 펜필드에서 요것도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입어볼 헤비 아우터는 요 야상입니다. 이렇게 후드가 달리고 겉감은 약간 빈티지한 느낌의 나일론? 면 혼방 소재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야상형 아우터를 찾으시는 분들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저한테 지금 소매가 좀 짧죠? 제가 스몰 사이즈를 입고 있어서 소매가 좀 짧은데 이 제품은 reversible로 나왔고요. 그리고 보통 이런 야상형 아우터의 안감 라이너 같은 경우에는 충전재가 솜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뭐 프리마로프트가 됐든 웰론이 됐든 신슐레이트가 됐든 다운이 아닌 소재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펜필드 같은 경우에는 이 안감에 전부 덕다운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비율은 8대2로 들어가 있고, 그래서 착용했을 때 굉장히 따뜻하면서 가볍고 예쁘게 입을 수 있다. 이 아우터 같은 경우에는 직장인분들이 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옷 자체가 무겁지도 않고 되게 가볍게 착 감기는 느낌이어서, 그 다음에 이 컬러 말고 컬러가 올리브 컬러도 하나 더 있는데, 올리브 컬러는 착용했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 착용했고 이제 소매 길이가 딱 맞죠? 제 사이즈를 착용하니까 진짜 입었을 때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착용했을 때 전체적인 느낌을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야상답게 맥시하게 딱 떨어지면서 기장은 딱 무릎 바로 아래까지 떨어지고, 블랙 컬러가 안감 퀼팅이 브라운 컬러였다고 하면은 올리브 컬러는 안감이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착용했을 때 전체적인 느낌을 보시면 이런 느낌. 이 야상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뒤에 후드 달려있는 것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안감에 전부 덕다운으로 들어가서 너무 좋고, 그 다음에 reversible이기 때문에 뒤집어서 입을 수 있고, 뒤집어서 착용하면 이런 느낌입니다. 되게 롱한 기장감의 퀼팅 자켓 같은 느낌이고, 이렇게 입는 것도 예쁜데 저는 개인적으로 야상 느낌이 나게 뒤집어서 착용을 하는 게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펜필드 매장에 와서 제가 정말 예쁘다고 생각이 들었던 아우터 세 가지를 입어봤고요. 펜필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에 뭐 퀼팅 자켓을 구매해서 소개해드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매장에 몇 번 와서 제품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펜필드는 일단 제 취향에 너무 잘 맞고요. 헤비 아우터 같은 경우에도 진짜 따뜻하게, 튼튼하게, 예쁘게 잘 만드는 브랜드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솔직히 요즘 패딩들 보면은 패딩이 패딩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펜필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운 자켓이라는 본질에 맞게, 이제 겨울 아우터라는 본질에 맞게 충전재도 정말 빵빵하게 따뜻하게 잘 들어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무엇보다 입었을 때 너무 예쁩니다. 따뜻하고 예쁘고 겨울 아우터는 그 이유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